안녕하세요. 꽃멍 하는 50대 청춘 행복꽃 순재입니다. 이 친구는 지금 명자인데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보여드립니다. 꽃이 이것도 매화 종류에 속하나요? 예, 꽃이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지난번에도 호주 매화의 월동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렸는데요. 이제 여러분들이 본격적으로 봄이 되기 시작하면은 이 호주매화가 지금서부터 나오기도 하고 많이 나오고 구입을 하시게 될 텐데요. 꼭 이 종류가 아니더라도 보통 많이 나오는 것이 그 겹꽃 빨강 친구가 많이 나오죠. 호주 매화 종류가 요렇게 혹꽃으로 하나 피는 게 있고, 또 흰색으로 겹으로 피는 친구가 있고, 또 겹으로 빨갛게 피는 그런 친구가 있습니다. 저는 제가 좋아하는 친구는 혹꽃으로, 저는 되게 좀 깔끔하고 좀 들꽃 같은 그런 친구를 좋아하기 때문에 요게 매화꽃으로는 좀 많이 닮았죠. 하긴 그런데 우리나라 그 매화 종류도 요즘 보면은 종류가 참 많이 있더라고요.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또 그 호주매화 종류보다도 어쨌든 이 호주매화는 또 사시면 또 분갈이를 하실 거잖아요. 그런데 호주매화는 분갈이를 잘 권유하고 싶지가 않습니다. 뿌리가, 왜냐하면 이 호주매화는 그 분갈이, 아주 분갈이를 하더라도 따뜻한 계절 있잖아요. 그 5월 이후에 그렇게 분갈이를 꼭 다 보고 5월 이후에 분갈이 하는 거를 권해드려요. 왜냐하면 호주매화는 그 분갈이 몸살을 잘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흙에 대한 적응력, 그것도 굉장히 느려요. 그래서 막 뿌리를 흙을 털어내고 막 그렇게 해서 새로운 흙을 많이 또 바꾸고 이러면은 거의 그 보내기가 아주 쉽습니다. 그래서 호주매화는 하시더라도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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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갈이를 권하지 않는다는 거. 분갈이를 하더라도 그냥 정말 그 흙갈이까지 다 하지 않고 부족한 흙만 보충해주는 그런 방식으로 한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 뿌리가 꽉 차서 바깥으로 나왔다 하더라도 밑에 저면 관수 물 이렇게 저면 관수로 해서 물 빨아 먹을 수 있는 그런 방식으로 해서 키우시는 거를 권해드립니다. 이 친구는 어찌됐든 호주 매화잖아요. 앞에 그 호주 날씨를 참고를 하셔서 조금 온화한 날씨, 그거에 맞춰서 그 시기에 좀 따뜻한 시기에 분갈이를 하고, 분갈이 할 때도 흙을 많이 털어내지 않고 슬쩍만 털어내면서 그 부족한 흙을 보충해주는 그런 방식을 한다는 거. 그리고 우리가 분갈이 후에는 꼭 분갈이 몸살을 하잖아요. 이 친구들이 그 뿌리가 흔들렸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은 꼭 분갈이를 해야 되는 걸로 그렇게 이렇게 하시는데, 분갈이를 왜 해야 되는지 그런 거를 좀 생각을 해 보시면서 하셨으면 좋겠어요. 분재를 키우시고 하시는 분들 보면 그 작은 화분에서도 물론 많이 크게 키우지 않지만 분갈이를 그렇게 자주 하는 것 같아 보이지는 않잖아요. 나무들이 뿌리가 흔들리면 그렇게 쉽게 잘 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자꾸 우리도 살만하면 뿌리 한번 흔들어 놓고 와서 흔들어 놓고 하면은 좀 의욕 떨어지잖아요. 오늘은 이렇게 앞으로 여러분들 호주매화 저기 하시면 분갈이 주의할 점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우리 호주매화 요 아이는 지금 계속 12월부터 꽃 피기 시작해서 지금은 제법 많이 꽃이 또 피었죠. 이렇게 보면 요거는 또 작은 화분으로 그래도 요게 또 3년 된 아이입니다. 요거는 굉장히 또 3년 된 아이도 요렇게 했고, 요거는 또 꽃몽오리가 이렇게 보이긴 하죠. 아주 작아요. 요 친구는 지금 화분이 높여져 있어도 한 제 무릎에서 거의 저 코끝까지, 무릎에서 코끝까지 그 정도 키가 되네요. 화분 빼고 화분 위로 올라온 그 상태가 몇 년은 계산을 잘 못하겠어요. 굉장히 좀 오래 됐겠죠?
아주 제가 이 친구 물 말리지 않고 키우느라고 좀 신경을 많이 쓰는 편입니다. 제가 한때 이 친구를 구하고 싶어도 구하기가 쉽지 않아가지고 굉장히 좀 기다렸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기다린 이후로 계속 그 전에 제가 호주매화를 키우면서 보내게 된 이유는 다 물이 말라서이거든요. 괜찮겠지 하면서 그냥 겨울에 특히 있다 보면은 물이 말라가지고 어느 날 보면 잎사귀가 다 말라서 후두둑 후두둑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호주매화는 분갈이 없이 물 말리지 않고 그렇게 키우면 어떻게 키우면은 또 그냥 무난한 아이 같은데, 우리가 항상 또 좀 그렇잖아요. 무난한 아이 같은데 또 어떻게 보면은 무난하지 않고 굉장히 예민하고 그런 편이기도 합니다.
또 여기는 제가 겨울에 삽목 시도를 한 친구이거든요. 호주매화 아까 그 큰 나무 있잖아요. 그 가지가 너무 걸리적거리는 친구를 조금 잘라서 확 자르지 않고 조금 잘라서 이렇게 이 친구를 꽂아 놓은 지가 지금 12월 7일에 제가 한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아직은 괜찮아 보입니다. 물도 말리지 않고 제가 요 아이스박스 안에서 놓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괜찮아 보이는데 또 삽목이 되었을지는 또 좀 더 앞으로 더 기다려 봐야 되겠어요. 저는 뽑아서 여러분들한테 뿌리를 보여주고 이런 거는 지금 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호주 매화 삽목에 대해서는 좀 더 연구를 해보고 그 다음에 또 말씀드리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